근데 어찌 보면 저게 말이 돼요. 왜냐면 저 사람은 이제 학번이 저보다 한 삼, 사 년 위니까 나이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새 이제 오팔육 애들하고는 달리 그 메인스트림, 그 방향, 그 저쪽 진영의 mainstream, 디제이 쪽 진영서부터 나오는 메인스트림을 알아요. 일본이요. 디제이 깔라 그러면 깔 거 많을 겁니다. 디제이가 그 칠십 년대 초에 일본을 중심으로 어, 밝혀지지 않은, 그러나 밝혀지면 굉장히 곤란한 여러 가지 활동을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한통련 활동. 그 활동 하다가 이후락 정보부장 때 그 배 실, 그 납치돼서 한국으로 끌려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 당시 기준으로 여러 공안적 기준을 넘나드는 활동을 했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일본이 우리나라 이른바 깡통진보의 그 역사와 행적에 관해서 약점을 많이 알고 있을 거라고요. 일본 자민당 정부가 이때까지 그걸 안 깐 이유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자민당이 역사적으로 보면 일본 공산당보다 더 친북적인 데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한반도 분단을 선호했기 때문이거든요. 한반도 분단을 선호하니까 이 그 남북 대결을 강화한다든지 혹은 북을 완전히 몰아붙인다든지 혹은 한국 내의 친북적 햇볕적 성향의 정치인을 박살내는 그런 것을 자제해 왔다고요. 안 한다고요. 당연히 안 하죠. 그게 자기들 국익이라고 생각을 했었으니까. 제가 이번 아베의 수출관리 발표를 환영하는 이유는 칠십 년 묵은, 칠십 년 묵었죠. 천구백사십팔 년부터니까 칠십 년 묵은 일본 자민당의 이 분단 선호 노선의 일대 전환을 뜻합니다. 이게 북을 몰아붙이겠다 하고 딱 팔 걷고 나선 거거든요. 한, 한, 한국 정부가 안 몰아붙이면 우리, 우리가 나서서 더 몰아붙이겠다고 팔 걷고 나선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 공식적으로 드러난 거예요. 그 흐름이. 그래서 이번 아베의 전략물질 수출 관리에 대해서 제가 어, 마음을 놓고 좋게 생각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걸 가지고 이제 저쪽 애들은 이제 징용 판결에 대한 경제보복이다라고 떠들면서 반일 히스테리를 불을 질렀는데, 모든 히스테리 발작이 그렇듯이 그게 뭐 한 달을 갈 거예요. 한 달 더 지나면 두 달 갈 거예요. 두 달 더 지나면 그 석 달 갈 거예요.
이길 수 없는 이슈를 가지고 이길 수 없는 방식으로 싸움을 걸고 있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문재인 오팔육, 조국 이런 사람들이. 자, 이거 벌써부터 이제 징조가 나오죠. 이분이 아마 두 번째일 거예요. 전에도 한번 부장판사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이분은 아주 직설적으로 말을 했어요. 전에 부장판사님은 어, 대법원 판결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그걸 주워 담을 수 있는 길을 좀 생각해 봐야 된다. 국익을 위해서. 나는 그 판결 자체가 잘했다, 잘, 그러니까 옳은 판결이었다, 그른 판결이었다고는 말하지 않겠다. 그 정도 어감으로 말했는데 이번에 어, 부산지법의 김태규 부장판사님은 아주 솔직담백하게 말했어요. 김 판사님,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제가 돈이 있으면은 일본에서 나오는 최고급 술 야마자키 한 병을 사드리고 싶습니다. 국내에서 잘 수입도 안 되는 싱글 몰트 최상급 위스키입니다. 근데 돈이 없군요. 일단 말로 때우죠. 이분이 김태규 판사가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 비판하는 요지는 크게 세 개입니다. 하나는 소멸시효가 지났다. 천구백육십오 년을 기점으로 봐도 일제시대는 말할 것도 없고 육십오 년을 기점으로 봐도 이미 오십 년이 지났다. 시효는 통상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십 년이다. 두 번째는 법인격의 생명을 무시했다. 그러니까 신일본 제철은 나중에 만들어진 회사고 그때 징용 때 관계됐다고 알려진 흔히 신, 신일본 제철이라고 불리는 회사는 실제로는 신일철주금이란 회사이며 구일본 제철이며 이 회사는 오십 년 사월 일일에 해산됐다. 아니, 법인격이 끝나, 법인이라는 게 해산이면 법인이 죽은 거거든요. 없어진 거예요. 법인의 설립과 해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법인이 없어졌는데 거기다 대고 어떻게 청구하냐. 이건 사람으로 치면 뭐냐면요. 사망신고에서 땅속에 묻힌 사람들 그 뭐 형사, 형사 책임 묻겠다 이거랑 똑같은 거라고요. 사람이 땅속에 묻히면 숨을 거둬서 형사소추 불가능하거든요. 이거랑 똑같은 짓을 한 거다 이 얘기예요. 세 번째, 일본 법원이 이미 이 사안에 대해서 이천삼 년에 확정 판결을 한 적이 있다. 그럼 한일 간의 남남도 아니고 또 일본 법원이 뭐 그렇게 무리한 판단을 한 것도 아니고 합리적인 법리에 따라서 판단을 했으면 당연히 이런 협정에 있는 상대방 법원의 판결을 존중해 줘야 된다. 그런데 대법원 판결은 일본 법원의 판결을 개무시한 그런 판결이다.
그러니까 조국은 똑바로 들으세요. 조국이 이제 사법주권이란 말은 잘 안 해. 제가 그 동네 사람들이 사법주권, 사법주권 떠들길래 니들의 사법주권은 중국 공산당식 사법주권이야. 즉 영토 안에서는 그 나라의 법률이 최우선권을 가진다라는 그게 중국 공산당 사법주권이거든요. 자유민주주의의 사법주권은 판사 개개인의 정신적 독립성을 뜻해 라고 제가 여러 차례 비판을 해서 그런지 조국이 갑자기 사법주권이라고 지들, 지들 동네에서 쓰던 말 싹 버리고 요번에 재판주권이라고 주장했어요. 그 재판주권인데 대, 우리나라 대법원이 저지른 짓은 일본의 재판주권을 무시한 정도가 아니라 이런 협정에 엮여져 있는 상대방 국가의 어, 국내 판결, 상당히 합리적 국내 판결을 개무시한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대법원이야말로 일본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를 개무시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김태, 김태규 판사가 이거 주심이었던 김능환이 독립선언을 쓰는 기분으로 고심해서 썼다는데, 아니 판결이 쿨하게 하는 거지 독립선언에서 고심해서 판결하면 그 판결 자체가 이상한 판결 아니냐. 그런 말을 하면서 아주 좋은 말을 하나 인용을 해요. 미군 포로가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에 잡혔었던 미군 포로가 일본에 대해서 배상을 청구한 건에 대해서 미국 법원이 이렇게 판결했다라고 김 판사가 말합니다. 전쟁 포로 수용소 피해자였던 미군 병사가 일본 회사를 상대로 낸 소송을 미국 법원이 기각하며 미국 법원은 이렇게 말했다. 원고가 받아야 할 충분한 보상은 앞으로 올 평화와 교환됐다. 너 전쟁 포로 때 학대 받은 건 맞지만 그건 전쟁 때 벌어진 일이고 이제 전쟁이 끝나서 평화가 왔으니까 지금 네가 다시 포로로서 그 포로 생활했던 거에 대해서 일본에 배상 청구하는 건 잘못된 일이야 라고 미국 전승국인 미국 법원이 판결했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김태규 이, 이 부장판사 말을 보면서 그 굉장히 감격했습니다. 이 기사는 조선일보에 실렸어요. 그러니까 조선이 이 반일 히스테리 부채질 하다가도 이런 거 하나 싣고 또 부채질 하다가도 이런 거 하나 싣고 아주 그 속된 말로 뭐 널뛰듯이 왔다 갔다 해요. 마음 정하십시오, 방 회장. 반일 히스테리 걷어치우고 제대로 진실만 전하세요. 그때 그런 거를 한 육 개월 하면 다시 사랑받게 됩니다. 지금 조선일보 지금 실구독자 수가 여섯 자리 숫자로 떨어졌다는 얘기가 시중에 파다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떨어지면 유튜브에 밀리고 뭐에 밀리고 해서 뭐 삼십만 구독, 뭐 그 다음에 더 떨어지면 뭐 이십만 구독까지 갑니다. 그럼 조선일보 문 닫는 거예요. 누가 그러더군요. 조중동 사설 평균 조회수가 천 개가 안 된다고.
제 세뇌탈출 조회수도 많지 않지만 뭐 다른 잘 나가는 데 비하면, 그러나 제가 기본적으로 삼사만 합니다. 세뇌탈출 한 편, 두 편, 세 편 시리즈, 그 오십 분짜리가 보통 사십 분에서 오 분, 오십 분짜리가 수만 조회를 일으켜요. 제, 제 세뇌탈출이 조선일보 사설보다 세요. 쪽팔린 줄 아세요? 이 미디어의 이런 급격한 환경 변화 속에서 전통적인 빅미디어가 살아남는 길은 오직 진실, 오직 진실. 그거를 계속해서 깊게 파헤쳐서 보도를 하면 저 같은 이런 어중이 떠중이들은 보면서 아, 역시 큰 집이 큰 집이야, 이렇게 인정을 할 수 있잖아요. 오늘 이 기사 조선일보 기사 좋은 기사입니다. 앞으로 이런 기사만 좀 하세요. 왜 그 되먹지도 않은 반일 히스테리에 펌프질 하냐고. 문재인 손바닥 위에 스트립쇼 올라가서 스트립쇼로 그냥 깨춤출 일이 있어요? 저는 눈에 선해. 문재인 손바닥 위에서 방회장, 저기 김대중 주필, 뭐, 뭐 강천석, 뭐 이런 사람들 다 홀딱 벗고서 스트립쇼 치는 것 같아. 너무 비참해요. 눈에 보기가. 제 눈을 더 이상 고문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문팔육 집단이 이렇게 반일 히스테리를 가지고 지랄 난리를 부리고 거기에 조중동이 깨춤을 추고 거기에 황교안 자한당 일부 지도층까지 끼어들어서 깨춤을 추고 웃기는 짜장 같은 판이, 판이 벌어지지만 지금 바깥 세상은 심상치 않죠. 제가 이거 별로 안 다뤘던 얘기예요. 너무 커서. 이십삼 일 독도 상공에 한중러일 네 개 비행기가 엮였죠. 어, 네 개, 네 개 나라의 비행기가. 러시아가 세 대인가 왔고 그중에 두 대인가는 그 핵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전폭기고 폭격기고, 중국이 한 대인가 왔는데 그것도 핵무기 탑재 가능한 전폭기고. 이 얘들이 왜 독도에 가서 노냐면요. 한반도는 친중 친러 코리아 연방 될 거다 이거야. 그러니까 서해는 중국의 내해가 되는 거고 동해 쪽은 저 독도 언저리로 해서 일본 쪽하고 한국 쪽하고 양쪽으로 나뉘는 거다. 그래서 꼭 저기 와서 노는 거예요. 전에도 한번 중국 비행기 저기 와서 놀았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와서 노는 이유는 그 숙회들 마킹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여기 내 나와바리의 경계선이야 하고 마킹한 거예요, 저게. 그런데 이게 얼마나 웃기는 짓이냐. 중국의 힘은 육군에 있지 공군에 있지 않거든요. 무슨 얘기냐. 중국 땅덩어리 안에서 총 들고 버티고 싸우는 거 오케이, 그건 저항력 있을 거야. 근데 공군, 해군 저건 미국한테는 게임이 안 돼요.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 후진 폭격기 몰고 와서 여기 내 거야 라고 저거 저게 막행 오줌 싸고 가니 저게 이걸, 이걸 징징댄다고 말해야 되는지 미국더러 경고를 하는 건지, 뭐 자기들 의중은 경고일 거예요. 뭐냐, 미국더러 야 너희 북한 접수할 생각하지 마. 오히려 한반도 전체가 우리 나와바리야 이렇게 경고하는 건데, 저 경고가 힘이 있어야 경고를 하지. 비행기 한 세 대 띄웠다고 저 경고가 됩니까? 네 대 띄웠다고 경고가 됩니까? 그러니까 저 정도 말도 안 되는 경고를 해야 할 정도로 화급한 처지에 몰린 거예요. 중러가. 저는 그래서 저거 보면서 사실은 웃었어요. 자, 이 와중에 러시아는 열심히 단거리 미사일을 쏘죠. 그래서 이십오 일, 삼십일 일 연속해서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쐈네요. 단거리고 저각도이고 pull-up 기능이 있습니다. Pull-up은 하강 단계에서 한번 이렇게 또 올라갔다 또 내려오고 이래서 이 저기 뭐야 요격 미사일을 회피하는 능력입니다. 저각도기 때문에 저, 저궤도를 날기 때문에 또 요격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이제 북한이 보내는 메시지는 이거죠. 우리가 단거리 미사일로 어, 남한 특히 어, 평택 미군기지 또는 무슨 오산 미군 공군기지 뭐 이런 데를 우리가 초토화시킬 수 있다. 뭐 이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왜 보내냐? 실무협상 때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려고 보내지 않고, 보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미국이 콧방귀나 낄까요? 안 끼죠. 미국 국방, 국방대학이 여기서 되게 발표한 거는 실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퍽 하고 일 저질러 버리잖아요. 한국과 일본의, 한국과 일본과 비 육십일 전술핵 협정을 맺, 맺겠다. 이 협정의 내용은 한국, 일본의 전술핵을 배치하고 미군이 직접 운영한다. 이때 이제 비 육십일은 전술핵 중에 전폭기, 그러니까 비행기에서 투하하는 방식의 전술핵입니다. 이 스텔스 기능이 있는 에프 삼십오 비 투에 탑재가 가능합니다. 비 투에서 탑재해서 떨어뜨리는 훈련 이미 마쳤습니다. 비 육십일에 여러 모델이 있는데 아마 배치되면 주력이 비 육십일 십이가 될 겁니다. 이게 최신 모델입니다. 비 육십일 십이는 지중 폭발을 합니다. 지중 폭발을 해서 ground shock effect, 땅거죽을 뒤집어서 흔드는 그 성격이 있기 때문에 파괴력은 폭발력의 스무 배까지 늘어납니다. 비 육십일 십이의 폭발력은 티엔티 기준 영 점 삼 킬로톤, 일 점 오 킬로톤, 십 킬로톤, 오십 킬로톤 이 네 종류입니다. 넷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세팅하면 돼요. 같은, 같은 폭탄을 다이얼 맞춰서, 다이얼인지 뭔지 몰라도 아무튼 다이, 비유적으로 다이얼 맞춰서 아, 여기 영 점 삼에 세팅하면 영 점 삼 킬로톤으로 떠, 터지는 거고, 요거 오십, 오십에 세팅하면 오십 킬로톤으로 터지는 겁니다. 참고로 히로시마가 십오 킬로톤이었습니다. 그때 반경 삼 점 오 킬로미터 안에 모두 사망했습니다. 그러면 아까 비 육십일 십이는 지중 폭발을 하기 때문에 폭발력이 이십 배 파괴력이 있다. 이걸 만약에 기준으로 하면 히로시마에 떨어진 십오 킬로톤짜리의 폭발력이 십분의 일에 지나지 않는 일 점 오 킬로톤으로 비 육십일 십이를 세팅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스무 배가 되면 실제로 파괴력은 삼십 킬로톤짜리 파괴력이 나옵니다. 이는 히로시마의 두 배 파괴력이 돼요. 파괴력이 두 배가 되면 아마도 이건 추정인데 보통 이제 그 면적, 이게 평면에서 이 파괴 직경, 직경으로 환산을 해보면 이게 최소 루트 이, 그러니까 제곱근, 이의 제곱근, 최소, 최소 일 점 사 배쯤 될 거예요. 그런데 공중보다 더, 더 나, 더 나올 수 있다고 이게. 무슨 얘기냐. 어쨌거나 일 점 사 배쯤 되면 이게 삼 점 오, 반경 삼 점 오에 일 점 사 배, 반경 오 킬로미터 정도가 모두 사망한다 이 소리예요. 뭐 혁명수비군, 뭐 최혁명수비군과 뭐 호위사령부 이거 다 사망하겠네. 호위총국 뭐 이런 거. 이렇게 무시무시한 거라고. 이 조그만 연필심 같이 생긴 에프 삼십오에 싣고 가서 뿅 놓는 이게. 이걸 지금 미국이 사백 발을 생산 중인데 실은 생산이 아니라 refit이라 그러죠. Refit. 뭐, 그러니까 우리가 소파 이렇게 하면 upholster라 그러잖아요. 소파 천갈이하고 다시 그 푹신푹신한 거 다시 채워넣고. Refit이 그런 비슷한 겁니다. 뭐냐면 제, 기존 비 육십일을, 비 육십일에 여러 시리즈가 있는데 재조립해요. 부품을 바꾸고. 그래서 다시 refurbishing 하는 거죠. 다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 폭, 그러니까 생짜배기로 다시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 폭탄의 수정이죠. 수정 재조립이죠. 이게 언제 끝나냐? 사백 발이. 이게 작년에 시작했는데 이천이십 년 삼월에 끝나요. 한 이 년 만에 다 끝나는 거예요. 이천십팔 년에 시작했는데. 근데 그 이 년 동안에 지금 몇 개월 지났죠? 얼마나 지났죠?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 앞으로 한 칠, 팔 개월 남았으니까 절반 이상 진도 진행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백 발 이상 만들어 놨다는 얘기예요.